요거는 올디라는 마트에서 20달러 주고 샀어요 이건 뭐? 아씨 트위버 바게 없어 아 못나와봐 못 크기가 3, 3m 넘어요. 아무래도 기계 사야 될것 같아요. 아, My wife doesn't want to buy air pump. So I'm working on this. It's totally crazy. It's 10 feet. Oh. You know? Sometimes you have to spend money. spend it, but you have to get it. It'll take take what? Time to get it. We change the way. I'm using the bicycle pump and connected the hose. I guess this is better. Oh, Isabelle, I'm so tired. help me. Shibui, Kimchi. This is my life forever. Like this, funky. 스윙 필요 어아 내가 다 넣었어요 아 어. 이거 아기 튜브 샀거든요 원래 목으로 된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엎드려서 타는 것도 있거든요 따란 여기 안에 보면은 뭐 구슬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바람 한번 넣어볼게요 완성 이사배 네? 수가 저기까지 닿을지 모르겠네 아, 짧을 것 같은데. 아씨 짧다. 일단 한번 행구고요. 그늘이 잘 생기고 가까운 쪽으로 옮깁니다. 이집에 자주 놀러 오는 토끼 발견. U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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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웃음> <웃음> 이사벨, 이사벨, 안녕, 안녕. 이사벨, 여기 봐야지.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발차기 연습.

She's kicking too. There we go. Yeah. yeah. it works. How do you feel, baby? Yeah, totally worth stitching those. <laughs> wow. Kicking, kicking. kicking. Yeah. Oh, kicking, kicking. Kicking. Oh, look at that. <laughs> 처음에는 많이 겁내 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미 적응이 됐는지 혼자 잘 논다. 수영장이 딸려있는 집들도 많지만, 나는 이 튜브 풀장으로 만족한다. 하지만 튜브 풀장의 단점은 밑에 깔린 잔디가 죽기 시작하면서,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 나는 튜브를 처음 잔디 위에 깔아봐서 몰랐다. 3일 뒤에 냄새가 나길래, 물이 섞은 줄 알았다. 지금은 3일마다물 갈고 튜브 위치를 바꾸고 있다. Six months swimming. 귀찮아도 이사벨이 물놀이하는 거 생각하면 행복하다. I think swimming was a great success. Yeah. 기가 다시 왔네요. 예전에 잔디 깎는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우리 집 뒤뜰은 잔디가 아니라 잡초다. 그래서 맛있는 풀이 많아서 그런지 토끼가 자주 온다. 보고 있으면 잡아다가 키우고 싶다. 시간이 지나니까 경계도 안 하는 토끼, 엄청 잘 먹네요. 이사벨 어... 요새 엉아리가 부쩍 많이 는 이사벨, 이제 수영하면서 오리도 잡으려고 하고 물에 대한 무서움이 없어졌네요. 특히 바깥 구경을 유난히 좋아해요. <놀람> 아, 응해똥 싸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응?